온라인에서 창업한 사람들이 월 천만 원을 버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에 대해서는 말을 안 해주는 그 사람들의 책임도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월 천만 원을 버는 건 가능하지만 엄청나게 힘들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는 거예요. 네, 안녕하세요. 남현우 대표입니다. 오늘은요, 온라인에서 월 천만 원 버는 게 과연 얼마나 어려울까에 대해서 한번 논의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요즘에 유튜브만 좀만 켜봐도요, 다 누구나 월 천만 원 벌 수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해요. 뭐 스마트 스토어에도 월 천만 원 벌고, 블로그에도 월 천만 원 벌고, 유튜브에도 월 천만 원 벌고, 이렇게 진짜 별의별 사람들이 다 월 천만 원 번다고 하니까 대부분 일반 사람들이 저한테 컨설팅을 신청을 할 때 월 천만 원이 쉬운 것처럼 얘기를 해요. 아, 천만 원 버는 거 그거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요. 저 하면 될 것 같은데요. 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제가 물어봐요. 아, 그러면은 혹시 여러분이 대기업에 취업을 해서 삼성에 취업해서 임직원은 될 수 있을까요? 어떨 것 같아요? 지금 해서 준비해서 임직원까지 올라가실 수 있어요? 그러면 안 된대요. 그리고 또 물어봐요. 그러면은 혹시 의대를 지금 준비를 해서 의사가 될 수 있나요? 큰 대학병원 의사가 될 수 있어요? 그러면 안 된대요. 근데 웃긴 게 온라인 창업을 해서 월 천만 원 벌 수 있을까요? 하면은 자신 있게 된다 그럽니다. 여기서 문제가 시작되는 거예요. 여러분들 월 천만 원 버는 거 당연히 의사가 되는 거, 대기업 임원이 되는 것보다 온라인 창업해서 월 천만 원 되는 게 쉽습니다. 객관적으로 쉬운데 중요한 거는 온라인에서 월 천만 원을 버는 거는 그만큼의 또 노력이 필요해요. 엄청나게 큰 고통과 근성과 끈기 이런 게 필요합니다. 고통을 견뎌내고 그거를 이제 자양분 삼아서 내 사업을 발전시킬 줄 알아야 되고, 그리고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그 분야에서 꼭 지속적으로 노력을 투자하는 그런 시간들을 다 견뎌내야 되는데, 온라인 창업에 대해서는 쉽게 한두 달 만에 내가 조금만 하면은 월 천만 원 벌 수 있을 것처럼 생각을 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A 전문가한테 갔다가 A 전문가 강의를 들어요. 그래서 한두 달 해봤는데 어, 수익이 안 되는 것 같아. 그럼 갑자기 네이버 블로그라는 B 전문가한테 가요. 그래서 가서 또 한두 달 하다가 C 전문가, 스마트 스토어 하는 C 전문가한테 가고 한두 달 하고, 그런 식으로 일 년을 낭비하고 낭비된 금액만 합산을 해보면은 그 당장에는 몇십만 원이겠지만 이게 합쳐지면은 천 단위로 갈 수도 있어요. 제가 그랬거든요. 근데 그거는 여러분만의 잘못은 아니고 온라인에서 창업한 사람들이 월 천만 원을 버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에 대해서는 말을 안 해주는 그런 잘못, 그 사람들의 책임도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월 천만 원을 버는 건 가능하지만 엄청나게 힘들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는 거예요.
근데 이걸 아는 사람이랑 모르는 사람은 정말 성공 확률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얼마나 힘든지, 일단 온라인 창업은요, 계단식으로 성공을 합니다. 성장을 해요. 그래서 뭐 아무리 큰 노력을 투자를 해도 계속 수익이 일정하다가 갑자기 확 뛰는 그 순간이 와요. 월 백만 원, 백만 원, 백만 원 하다가 갑자기 이백만 원, 아니면 갑자기 삼백만 원 이런 식으로 쭉 뛰어요. 그리고 또 월 삼백만 원, 삼백만 원, 삼백만 원 하다가 월 육백만 원 이런 식으로 피크가 한 번씩 오는데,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언제 올지 모른다는 거고, 중간에 그만두고 다른 걸 하면은 다시 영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, 요걸 알고 있어야 돼요. 아, 내가 지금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도 그 수익이 낮은 거는 나중에 한 번에 성장하려고 그러는 거구나. 그래서 그거를 꼭 아셔야 되고요. 그거를 모르시면은 이 구간을 견뎌내실 수 없으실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온라인 창업은 정말 끊임없는 노력을 해야 돼요. 왜냐면 시장이 상황이 계속 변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정답이었던 게 내일은 정답이 아닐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붉은 머리 여왕 이론을 말씀을 드리면은, 앨리스가 붉은 머리 여왕이 사는 곳에 이제 도착을 해요. 그래서 열심히 달리는데 그 제자리인 거예요. 얘가 아무리 달려도 제자리여서 붉은 머리 여왕한테 말해요. 왜 저는 제자리예요, 여왕이? 하니까 여왕이 이렇게 말합니다. 너는 참 느린 곳에서 왔구나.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 움-, 세상이 움직이는 속도보다 빠르게 걸어야지 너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거야 라고 조언을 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 더 빨리 걸으니까 그제서야 앞으로 나아갔다, 이런 스토리인데, 온라인 창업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들, 세상은 계속 변해요. 근데 여러분들이 멈춰 있으면은 오늘은 저 앞에 있어도 순식간에 뒤로 밀립니다. 그래서 온라인 창업하는 사람들은 좀 능동적인 사람이 성공을 해요. 옛날에 팔았던 방식을 그대로 유지하는 게 아니라 매번 이렇게 방식을 바꾸는 사람만이 성공할 수 있구나, 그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. 그리고 세 번째로 고객에게 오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고객분들 중에 정말 다양한 분들이 있는데 간혹 진짜 말도 안 되는 걸로 컴플레인 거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, 예를 들어 전자책 같은 경우에 사자마자 십 초 만에 환불을 해달라고 하고 환불 안 해주면은 나쁜 후기 남기겠다 이런 식으로 협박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있거든요. 그래서 왜 환불을 원하냐, 왜 환불 원하세요? 라고 질문을 하면은 책 내용이 좋지 않대요. 근데 뭐 천재입니까? 네, 자기가 천재예요. 십 초 만에 읽고 그 환불을, 내용을 다 파악하고 환불을 요구한다고요? 절대 아니거든요. 근데 이런 일들이 사업을 하다 보면 비일비재해요. 그래서 멘탈 관리가 정말 힘듭니다. 그래서 요런 세 가지 어려움 때문에 월 천만 원 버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, 근데 일반 사업가들이 이런 어려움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번 영상을 보시고 내가 능동적으로 계속 무언가 가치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또 이런 고통들 인내 없이 그리고 고통 없이 성공하고 싶다면은 사업은 여러분들한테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. 능동성이 있어야 되고 인내심이 있어야 되고 스트레스를 잘 감당할 줄 알아야지 온라인 창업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내가 과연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, 고액의 강의를 결제하기 전에 한번 깊게 생각을 해보고 내가 과연 사업에 적합한 사람인가. 누군가한테는 공무원이 어울릴 수 있어요. 성향상. 누군가한테는 직장인이 더 어울릴 수도 있고요. 근데 그게 잘못된 거나 아니면 틀린 건 아닙니다. 모든 사람은 다르니까요. 그래서 내가 과연 사업에 적합한 유형인지 생각해보고 시장에 들어오신다면 돈 낭비, 시간 낭비 방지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오늘 드릴 말씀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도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